저는 이 음식 장사만큼은 exit을 생각하지 않는 편이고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마무시해요, 진짜. 이런 거 보면은 당신의 음식은 맛대가리가 없다.
저희 와플도 별맛이 아니다. 특징이 없다. 맞아요. 특징이 없어요. 저희 와플의 특징은 다 천연을 쓰다 보니 임팩트는 없습니다.
아니, 근데 이런 작은 카페를 하나 하면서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아니 대표님, 7.5평짜리 카페 하면서 무슨 시간이 그렇게 많이 남아요? 바빠 죽겠는데. 그러니까 이번에 그 장사는 건물주다에서 강의해 주실 때도 대표님이 12년 동안 이런 연구개발 끝에 만들어낸 레시피, 이것도 또 주시기로 하셨잖아요. 대한민국에 단 하나밖에 없는 레시피, 그 생크림 레시피도 하나 있고 또 뭐가 있었죠?
진짜 유명한 음료들.
와, 그러니까 대표님이 지금 나눠주시는 어떤 레시피나 엄청 디테일하게 관리하고 계시는 그 손익계산서, 저는 이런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유튜버 잘 안 써요.
인생이 뒤집히는 장사. 인생이 뒤집히는 장사는 사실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고, 아마 제가 본 관점에서는 이것 때문에 대표님의 브랜드가 저는 잘 됐다고 개인적으로는 판단을 하는데, 오늘 거기에 대해서 좀 물어볼 거고, 아마 이 영상을 오늘 보시는 분들도 반성도 하시겠지만 배워가시는 게 진짜 많을 겁니다. 저도 많이 배웠거든요. 대표님하고 이제 미팅을 하면서 그 내용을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표님, 그 시청자분들이 대표님에 대해서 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카메라 보시고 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덕수궁 앞에서 12년째 작은 와플 가게 운영하고 있는 현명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에제 와플은 7.5평이죠. 덕수궁에 있는 매장은.
네, 네네.
월 매출 한 어느 정도 나오시죠?
한 2억 정도 나옵니다.
2억 정도. 저는 대표님이 맛이랑 이런 거에 엄청 집중한다는 걸 알고 있는데, 그 맛을 잘 내기 위해서 어디까지 해보셨어요, 대표님?
우리나라에 유통되는 모든 재료는 다 사본 것 같아요.
7.5평짜리 작은 카페를 하는데 그렇게 한다는 게 가능한가요?
그렇게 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저희 때 오래된 브랜드라 하면 유명한 떡볶이집 있잖아요. 막 며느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뭐 이런. 제가 그 생각을 하면서 왜 나는 그렇게 떡볶이 비법 전수해 주실 할머니가 없었을까, 그런 생각을 할 때가 <laughs> 있었어요.
네네.
너무 많은 떡볶이가 있지만 정말 그 집이 그때 맛있었거든요, 독보적으로. 그렇다면 좋은 재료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시뮬레이션을 해서 경우의 수를 얻어서 베스트를 뽑아야겠다. 그게 출발선이었어요. 저는 오래 가는 브랜드를 만들고 싶었어요. 요즘은 그런 분들도 계세요. 내가 뭘 차려서 나 권리받고 exit할래, 나 치고 빠질래, 흔히 그런 말들 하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또 그것도 방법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근데 저는 이 음식 장사만큼은 Exit을 생각하지 않는 편이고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 만드신 어떤 디저트나 음료나 이런 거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좋다고 하는 식재료들을 다 한 번씩 테스트를 해보시고 구매도 하시고 하시는데, 사례를 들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제 저희 와플 반죽에 들어가는 버터
버터가 뭐 종류가 많나요?
굉장히 많아요. 1년에 한 번씩 서치를 해보면 새로운 버터도 계속 좋은 버터가 많이 들어와요.
계속 새로운 버터가 또 만들어지고.
네. 처음 오픈했을 당시에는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었어요.
네.
그냥 요거 요거 정도에서 가격 보고 선택하는 정도였다면 해를 거듭할수록 좋은 버터들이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아니, 안 그래도 제가 이거를 시청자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리에제와플 플레이스에 들어가면 소개글에 버터라든지 이런 것들 좀 적어주신 걸 봤는데, 와, 이거 딱 읽고 나니까 너무 또 먹고 싶은 거예요. 최상급의 고메 등급 바닐라 빈, 그리고 국내 최초 유일 천연 발효종을 이용한 와플, 프랑스 120년 전통 물랑 부르주아 밀가루,
그걸로 르왕을 만들어요. 천연 발효종이요.
그리고 이제 마가린이나 쇼트닝이나 화학 방부제 아예 그냥 쓰지 않고 천연 고급 원료만 사용하는 거. 그리고 뭐 또 보면 천연 목초지대 프랑스 노르망디산 버터, 특허 기술을 가진 청정지역 퀘벡의 전세계 넘버원 메이플 생산조합의 고농축 메이플 시럽과 과립, gluten free kosher 인증을 받은 딸기와 미국산 하이부시 블루베리.
네. 네.
야, <laughs> 참 이게 피디님 먹고 싶지 않나요? <laughs> 그렇죠? 엄청 먹고 싶죠. 그러니까 이게 어마무시해요, 진짜 이런 거 보면은.
그런데 지금 대표님 말씀해 주셨잖아요. 저희가 메이플을 이렇게 발라드려요.
네네네.
그런데 어느 날 고객분들 옷에 흘리는 걸 봤어요. 그래서 제가 끈적끈적한 시럽이 뜨거운 메뉴 위에 올라가니까 훨씬 더 물성이 묽게 되는 거예요. 묽어져서 고객들이 흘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직원들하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거를 계속 끓여보자.
메이플을.
네, 계속 끓여서 한 30% 정도 수분이 날아가니까 끈적해졌어요.
네. 근데 그러면 어쨌든 양은 좀 줄겠네요.
네, 식재료비가 올라가죠.
올라가네.
그런데 너무 진하고 좋은 거예요. 왜냐면 많이 발라드리고 싶어도 묽으니까, 줄줄 흐르니까.
네네네.
그런데 그렇게 저희가 한 2년, 3년 썼거든요.
네.
어떤 고객님 리뷰에 간장 맛이 난다는 리뷰가 <laughs> 있었어요.
메이플 시럽에서?
메이플 와플에서 살짝 간장 맛이 나요. 그래서 제가 졸인 걸 <laughs> 먹어봤어요.
네.
원액을 그렇게 벌컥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죠. 발라서 먹지.
근데 그 순수한 메이플 시럽과 찐득한 걸 딱 먹는데 맛이 변한 걸 그제서야 안 거예요. 그러니까 발라서 먹으니까 그냥 잘 못 느꼈던 거예요.
네.
지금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그런 좋은 재료를 쓰는 것도 좋지만 매번 바꿀 때마다 계속 before after가 어떤지 더블 체크하는 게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충분한 테스트도 거치고, 이게 식재료만 좋다고 해서 또 그게 다는 아니니까.
잘한다고 한 게 오히려 좀 독이 된 그런 사례였던 것 같아요.
대표님이 장사는 건물주다에서 이제 강의하실 때, 이번에 이제 강의하실 커리큘럼을 보면 당신의 음식은 맛대가리가 없다, 엄청 강력한 메시지도 사실 들어있거든요. 이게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요?
맛은 사실 다 너무 주관적이에요. 저희 와플도 별맛이 아니다, 특징이 없다. 맞아요. 특징이 없어요. 저희 와플의 특징은 다 천연을 쓰다 보니 임팩트는 없습니다.
네.
또 사람마다 생각하는 임팩트라는 표현도 다 또 달라요. 그러다 보니 그 맛을 사장님 스스로 tasting을 하지 마시고 고객들이 이걸 먹기 전에 이거는 맛있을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느끼게끔 만드시는 과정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미 먹기 전에 이 와플은 최고의 와플이야, 이미 맛있다고 느끼고 한 입 베어 물게끔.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저희 그 place 설명글 보고 바닐라 빈도 품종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러면 뭐든지 바닐 품종을 쓰면 맛이 좀 풍미가 떨어지더라고요.
맞아.
그 전에 저도 향을 쓸 시절이 있었어요.
이제 합성 착향료 같은 거.
바닐라 빈이라는 것도 몰랐을 시절이잖아요. 어디 선물 주려고 그 와플을 저희가 가지고 가면은 차 안에서 맛있는데 왜 저 향은 살짝 별로지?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 향을 바닐라 빈으로 바꾸고 나니까 너무너무 좋은 향이 나는 거예요.
그게 또 천연이니까 사실 좋을 수밖에 없지.
또 바닐라 향이 되게 많잖아요. 그 수많은 향 중에 진짜 맛있는 향을 찾은 거예요. 그땐 또 그게 베스트인 줄 알고요. 근데 천연을 알고 나서 그걸 적용했더니 와, 정말 생각지도 않은 그런 풍미를 또 느끼게 된 거예요. 하나를 또 깨닫고 적용하다 보면은 얘를 어떻게 풍미를 또 더 많이 살려서 적용할 것인가, 그냥 넣을 것이냐, 중탕을 해서 우릴 것이냐, 방법이 또 진짜 여러 가지가 많이 나와요.
네. 아니 근데 이런 작은 카페를 하나 하면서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내가 작은 식당 하나 하고 있는데 그렇게까지 음식에 막 연구 개발하는데 그렇게 많이 투자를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거의 90% 이상?
네. 사실 저는 잘 하지 못하고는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아무것도 안 하는데 뭘로 인스타그램 올리실 거예요?
네.
이런 거예요. 이런 과정을 동영상하고 시각화해서 올리시는 그게 마케팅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브랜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보통 올리시는 거 보면 그런 거 올리죠. 아, 우리 여기 있어요. 우리 볶음밥 팔아요. 끝.
모든 컨텐츠는 결과물이 아니에요.
네.
그 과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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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정을 보여주세요.
과정을 올려라. 그 리에제 와플은 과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올리기 진짜 많겠네요.
그런데 저도 다 구현해서 올려드리지는 못해요.
그렇죠.
저번에 한번 보니까 뭐 양각 자두, 보라 자두.
보라자두요. 네.
왜냐면 양각이 제 고향이거든요. 저희 고향 그 자두 엄청 유명하거든요. 와, 이게 왜 여기 적혀 있지? 싶어가지고 본 적이 있어요. 그리고 보면 딸기도 있고 각 이 리에제와플에 쓰는 원재료들이 정말 하나하나 다 이렇게 적혀 있어 가지고 진짜 재료에 진심이시구나.
네. 자두 말씀하시니까 식재료를 그냥 농수산 시장에서 산 적이 없어요.
네.
그래서 양각 자두 마을을 간 거예요.
아니 대표님, 7.5평짜리 카페 하면서 무슨 시간이 그렇게 많이 남아요.
네.
바빠 죽겠는데 그 언제 거기까지 가가지고 그냥 농수산 시장에 그냥 사면 되지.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왜요, 왜?
왜냐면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을 했어요. 그러면 나는 풀친하고 싶어. 그런데 친구들한테 매력적으로 보여야 되잖아요. 그런데 사다 쓰는 자두 주스가 뭐가 그렇게 임팩트 있어요?
임팩트가 없지.
이건 내가 제조하는 건 아니잖아.
맞아.
그러면 이 자두를 재배하는 농부의 이야기를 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양각 자두마을 가서 부녀회장님께 여기 농부 중에 제일 잘생기고 젊은 농부 좀 소개해 주세요 했어요.
네. 네.
젊은 분이 진짜 오신 거예요. 그분이 밭이 2,000평이에요.
와.
그래서 그분을 따라 밭에 가서 이야기를 우연히 하던 중에 자두에 대한 공부를 진짜 많이 했어요.
네.
이게 월별로 조금 시기적으로 나오는 게 다르잖아요.
다르죠. 자두도 품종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많아요. 그런데 심으면 5년 뒤에 열린대요. 근데 딱 지나가다 보니까 보라색 자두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몇 그루가 있어요.
네.
이 자두는 뭐예요? 그랬더니 불편한 심기를 <laughs> 드러내면서 5년을 키웠는데 섞여서 잘못 왔대요.
네. 아,
출처가 없는 애가 왔다는 거예요.
엄마야.
쟤는 품종이 뭔지 모르겠대. 그래서 뽑아버리실 거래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이 나무를 딱 통째로 산 거예요. 다 제 거다.
계약 재배.
네.
끝났네.
그래서 저희 풀친 메시지에 보면 그거 따고 있는 장면을 찍어서 그거 따갖고 올라온 날 올렸어요. 내일 자두 주스 드시러 오셔라. 그리고 나서 일주일 정도 숙성시킨 다음에 저희 거래처 냉동고에 다 입고시켰죠. 재밌잖아요.
아니, 스토리가 있으니까 진짜 재미도 있는데 완벽한 무기가 하나 딱 만들어진 느낌?
근데 제가 왜 그 보라자두 하고 싶었냐면은 굉장히 다른 향과 맛이 났어요.
네.
그러니까 저만 팔고 싶은 거였어요. 우리 집에만 와서 먹을 수 있는 그 메뉴. 저는 그게 꼭 있으셔야 된다 생각해요.
근데 그게 진짜 자영업에서는 힘든데 대표님은 그거를 찾아 나선 거지. 그리고 만들어내셨고.
각자 판매하신 메뉴에 따라 분명히 저는 그런 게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저번에 한번 미팅할 때도 수박 주스 만드는 거랑 뭐 여러 가지 사례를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그 이야기도 되게 인사이트를 많이 느꼈거든요.
네.
그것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나 메뉴에 진심이신지.
네, 일단은 제일 큰 수박을 사요.
네.
어렸을 때 저희 아버님이 과일을 정말 좋아하시는데 모든 과일은 큰 게 최고야. 그래서 수박을 제일 큰 걸 사요. 그래야 손질하기도 편해요.
네.
생각해 보시면은 조금 작고 저렴한 수박을 사면요, 씨 발라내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려서 결국은 인건비랑 따져보면은 크고 비싼 수박 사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맞아.
그래서 그걸 사서 씨를 다 바른 다음에 얼음을 넣잖아요. 그럼 좀 싱거워지잖아요.
네. 싱거워지.
수박 자체가 그렇게 간이 센 과일이 아니니까. 그러면 그 중에 일부를 또 얼려요. 그래서 수박 얼음을 만들고,
예전에 커피 얼음 만들듯이.
네.
와, 그럼 그 얼음은 들어가도 싱거워지지 않는 거네요.
수박을 300 넣고 얘를 100을 넣고 또 진짜 얼음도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훨씬 시원해요.
시원하지.
그리고 저도 요 올해 깨달았는데요. 수박을 사다 보니 장마 이전에 사야 되더라고요. 물 먹으면 빨갛게 되는데 이거를 밭에서 온 거를 상온에 3일에서 5일 정도 숙성을 시켜봤어요. 그런데 과하게 다 한 거예요.
네.
시럽이 1도 안 들어가도.
와.
그래서 항상 고객들에게 그냥 수박의 단맛입니다 라는 얘기를 꼭 드려요.
네. 사람들은 시럽 들어갔나? 약간 이렇게 오해할 수 있으니까.
네. 네, 숙성을 그렇게 하니까 질감도 더 좋아지고, 그래서 이번에 그 카페를 열면서 냉장실을 엄청 크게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한 40개가 수박이 지금 보관돼 있고 숙성을 카페에서 시켜드린 거예요.
아, 보관할 수 있으니까.
그걸 왜 이렇게 보여드렸냐면은 4, 5일 전에 그 가짜 수박 무슨 주스 기사가 난 걸 딱 보고, 아, 그러면 손님들 계신데 보여드려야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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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박 주스가 2배 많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줄 알았으면 인테리어를 할 때 출입구 쪽에다가 막 전면 냉장고를 <laughs> 할 걸 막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와, 그것도 하나의 콘텐츠네요.
그래서 이렇게 캠핑용 왜건 사갖고 이렇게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했더니 고객분들이 아, 이 집은 되게 믿을만해.
네. 그리고 수박도 부위별로 쪼개가지고 하신다고.
이렇게 딱 쪼개면 가운데부터 끝까지가 싹 골고루 들어가게 이렇게 소분을 해요.
맞아요. 왜냐면 겉에 부분이 또 많이 몰리면은 그거는 당도가 떨어지고 맛이 없을 수 있으니까.
네. 오이 맛 같은 게 날 수 있어서 아주 골고루 다 들어갈 수 있게.
그치, 그치. 그런 게 어떻게 보면은 진짜 메뉴의 진심인 건데 그렇게 디테일하게 하는 것 자체가 진짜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근데 조금 깊은 관심을 가지면 다 하실 수 있어요. 엄청 대단하신 분도 많고 잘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그냥 저처럼 작게 하시는 사장님들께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네. 그러니까 이번에 그 장사는 건물주다에서 강의해 주실 때도 대표님이 12년 동안 이런 연구개발 끝에 만들어낸 레시피, 이것도 또 주시기로 하셨잖아요. 대한민국에 단 하나밖에 없는 레시피. 그 생크림 레시피도 하나 있고 또 뭐가 있었죠?
진짜 유명한 음료들?
근데 이 레시피라는 게 사실 시행착오를 다 겪고 나서 만드신 거기 때문에 식재료 보관이나 아니면 관리나 손질이나 이런 것까지 다 포함이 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게다가 저희는 레몬도 수입 레몬 쓰지 않아요.
와.
제주산 레몬을 써요. 제주산 레몬이 정말 fruity하고 굉장히 맛있거든요. 근데 수입 레몬에서는 약간 알코올 향이 나요. 사실 제주도에서 어떻게 제주 레몬을 찾지? 시즌이 끝났는데 생각하시잖아요. 그리고 진짜 다양한 만감류들이 있어요.
네네네.
내 가게 쓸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근데 그런 걸 모르시잖아요.
사귤 같은 거 이런 거.
저희 지금도 학귤 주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주도에 가면 다 버리는 거.
학귤을 어떻게 아시죠?
제가 학귤을 몰랐다가 학귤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학귤에 대해서 공부하다 보니까 알게 됐어.
학귤 아시는 분 처음이에요.
네. 학귤이 너무 예쁘잖아요.
네.
먹지 못하는 귤이잖아요.
근데 즙을 짜면은 진짜 맛있어요.
그렇죠.
그게 5월 달이면 끝나요.
네.
사실 4월이면 끝나요.
맞아. 근데 학귤이 막 주렁주렁 열렸을 때 제주도로 가면 너무 예뻐가지고. 맞아.
그래서 저희는 또 제주도의 친한 농가에 지금 저희 것만 학귤이 저장돼 있어요.
또 계약 재배야.
학귤 착즙을 저희 매장에서만 드실 수 있으세요.
<laughs> 대박이다. 아, 여러분 리에제와플 꼭 가보세요. 진짜 꼭 먹어보시면 큰 인사이트를 받으실 겁니다. 진짜로. 와, 그러니까 대표님이 지금 나눠주시는 어떤 레시피나 엄청 디테일하게 관리하고 계시는 그 손익계산서, 그리고 또 일부에서 얘기는 해주셨지만 직접 그 매장에 가서 내가 컨설팅 해주겠다. 오프라인 수강생분들 3분. 그러니까 이게 1부든 2부든 다 우리가 계속 얘기했던 게 어쨌든 본질 강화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모든 외식업에서 필요한 본질들에 대한 강화를 계속 해오셨기 때문에 지금 엄청 리에제와플은 단단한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냥 단숨에 무너지지 않는 오래가는 브랜드를 만들고 싶으셨다고 하셨는데 그게 저는 이루어진 것 같고, 대표님이 이 강의를 준비하시면서 어떤 마음으로 좀 준비를 하셨는지 앞으로 듣게 되실 수강생분들한테 요 카메라에 보시고 좀 강의 소개 좀 간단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준비를 한다기보다는 그동안 제가 해왔던 것들, 느꼈던 것들, 경험했던 것들을 잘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단 한 분이라도 뭔가 인생의 전환점이 되셔서 성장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 저도 어렵지만 정말 시간 내어서 제가 어떤 선생님은 아니지만 후배들이나 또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의 수준이 조금 높아지시고 저 역시 소비자로서 좋은 식당 가서 맛있는 거를 즐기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준비하게 됐습니다.
진짜 연료가 필요하신 자영업 사장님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근데 연료가 없는데도 계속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시다 보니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버는데 급급하신 분들이 저는 대표님 강의를 꼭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다는 좀 생각이 들고, 연료가 채워져야 그래도 또 달리고 또 충전하고 또 달리고 하는 거라서 대표님 강의는 좀 충전될 수 있는, 연료를 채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끊으려고 했는데 이건 너무 궁금해서 한 개 또 마지막 여쭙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초콜릿과 소금. 저는 이게 너무 짧은 시간 얘기하면서 궁금해가지고 초콜릿에다 소금을 왜 넣으신 거예요?
어느 날 우연히 salted 초콜릿을 먹어보게 된 거예요.
네네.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salted까진 아니지만 초콜릿 와플에 아주 살짝 가미를 해보면 어떨까 했는데 제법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루틴하게 우리 초콜릿 와플에 소금을 뿌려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유명하단 소금을 다 구매를 해서 테스트를 했는데 맛이 다 다른 거예요. 진짜 미량 들어가요. 반 꼬집 정도밖에 안 들어가는데 이 와플 맛을 다 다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한 반나절 정도 고객분들께 tasting을 했어요.
길거리 지나가신 분들한테?
네, 저희 매장에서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고 지나가시는 분들께 그냥 드셔보셔라 그랬어요.
아, 또 오시는 분들하고. 와. 저는 이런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드셔보셔라 했어요.
어떻게 지나가는 사람한테 테스팅을 하고 또 오는 사람한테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라고 하는 게 정말 쉽지 않은 거라서.
좀 민망했어요.
네.
민망하지만 그래도 드셔보셔라. 매장 앞이니까 이상한 음식도 아니고. 그러면 대부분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왜 맛있냐라고 여쭤봐요. 그럼 설명을 또 자세히 해주세요.
와.
다 거의 무슨 판정단 같았어요.
아.
그래서 아, 고객들은 요즘 굉장히 다 해박하시구나. 근데 거의 이게 반반 나뉘지 않더라고요. 해보면 거의 대부분 그냥 9대1 이렇게 딱 확정이 나요.
한 1980년대? 90년대까지 어떤 마케팅의 가장 큰 채널이 약간 매스미디어일 때는 그냥 고객이 우매하다라는 그런 메시지가 가장 강력했는데, 이제 SNS가 나오고 1인 채널 스스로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그런 게 확장되면서 고객은 절대 우매하지 않다라는 메시지가 훨씬 더 좀 강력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대표님도 고객들의 말을 엄청 되새겨서 듣고 그분들이 전문가라고 생각하시니까 그걸 다 피드백을 다 수용하시고, 와, 이게 리에제와플이 계속 12년 동안 사랑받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제가 어떤 컨설팅 해드리는 것보다 고객들의 좋은 의견을 어떻게 모으는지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저희가 이거 여담이긴 한데 한때는 메뉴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런 조언을 진짜 많이 해주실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거를 혼자 결정하지 않았어요. 설문조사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네.
아르바이트를 구해서 질문을 3가지 정도 했습니다. 와플 선물 드리면서 3가지의 답 좀 달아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때 정말 결과가 충격적이었어요. 우리가 유기농 쓰고 이렇게 좋은 재료 쓰는 거 알고 있니? 라고 물어봤어요.
네.
대부분 모르셨대요. 대부분 모르셨고 재방문 고객이었는데도. 그리고 저희가 이곳에 왜 오시는지 여쭤봤어요. 너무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우리 매장에 고객들이 왜 오는지. 그랬더니 메뉴가 다양해서래요.
아.
저 대표님 진짜 놀랐어요 그때.
그러니까 메뉴가 많다고 좀 줄이려고 생각했었는데
줄이려고 했는데 메뉴가 다양해서, 그래서 그때부터 매달 신메뉴를 하게 됐던 계기가 됐던 거예요.
다양해서 완벽히 고객의 입장에서, 손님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그런 브랜드로 계속 거듭나게 된 거네요.
그렇게 됐어요.
진짜 대표님 강의가 너무 기대가 되고 커리큘럼만 봐도 진짜 너무 지금 궁금한 내용들이 가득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대표님 강의를 통해서 새롭게 그 브랜드가 뭐 이게 뭐 식당이든 카페든 뭐 디저트 카페든 베이커리 카페든 또 모든 어떤 고깃집이든 다 통용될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 많은 분들이 도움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강의 때 뵙겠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